출발! 아, 이렇게 막 후진하면 안 되는데? 이거 아는 차인데? <laughs>
아, 수동 진짜 오랜만에 한다 이거. 아, 몇 년 만에.
이제 수동을 끌고 나가실 일이 거의 없었죠. 근데 가끔도 수동을 찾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묘미가 뭐예요? 굳이
일단 연비가 좋지, 수동이.
이게 87년식이었죠?
어.
근데 옛날 차들은 다 이렇게 핸들 가운데 있더라고요.
10년 후에 난 2천만 원 갈 것 같은데?
제가 보기엔 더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도 되게 비싸가지고. 근데 10년 후면요, 얘가 몇 살이에요? 40 아니에요? 40? 40 중반쯤 되겠네. 아, 소리 엄청 커. <laughs> 생각보다 주행거리 많이 안 탔네요. 10만 킬로면?
그게 지금까지 버티겠지?
<laughs> 그때 이거 차 탈 정도면 되게 부유한 집인 거죠?
그때 차 있었으면은 그제 부잣집이지?
부잣집.
어, 언덕이야.
이야, 이거 언덕 가능하나 이거?
하다 쓰면 안 되는데?
잘 간다. 창피하신가요?
<laughs>
<laughs> 갑자기 창문 쓱 닫으시길래. 사람들이 되게 잘 껴줄 것 같아요. 안 껴주네? 잉, 안 껴줘.
잘 기다려준다.
<laughs> 어때요? 처음 운행해 보시죠, 지금. 탁송 받으시고.
그치. 그 뭐냐면 수동 처음 했을 때 그 느낌 있지.
아, 떨리는 기분이에요? <laughs>
가다 쓰진 않나? 할아버지 쳐다본다. <laughs> 이게 뭐냐 이게.
그러네. 저 할아버지가 젊으셨을 때 샀을 법한 차긴 하죠.
나 있네 이게. 응.
이게 30 중반인가? 에어컨은 안 틀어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? 나 섣불리 자신이 없네. 와, 이렇게 대표님이랑 오랜만에 드라이브 하는 것도 엄청 오랜만인데, 아, 그때 포니를 타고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오, 되게 신기하네? 핸들은 아예 안 떨리네?
중립이니까 지금.
아, 와, 근데 기어봉은 뭐 막 갑자기 뭐 안마의자 수준인데요, 지금? 그럼 달리면 진동 있나요?
그렇게 많진 않아. 차체가 진동이지, 차체 진동.
올드카 탄다고 하면 막 갑자기 굴러는 갈까 하잖아요. 아, 잘 굴러가네요.
그냥 커피숍 같은 데다가 DP 해놓으면 되겠다.
아, 보통 많이 그렇게 하더라고요.
따봉! <laughs> 따봉, 따봉. <laughs> 오이씨, 오이씨.
무슨 일이죠?
차 갔다 갔다 해. 오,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?
바람 불어서 차가 흔들린다고요?
굴러가는 게 신기하다.
<laughs>
네.
아,
네, 경찰 아니에요.
원래 자동 입력이 될 텐데 이게 옛날 차여서 전선에 입력이 안 돼서 여쭤보셨구나. 감사합니다. 거의 다 왔다. 여기 같은 상가가 아니어서 안 들어간대요.
응.
된 건가요?
응.
되게 힘들어 보이시네요. 파워핸들이 아니라서 라인은 잘 맞추셨어요. 저는? <laughs>
아, 맞아요. 픽업.
어떠세요?
응?
와보시니까. 아, 두 분이 들어가니까 꽉 차더라고요, 차가.
탈만한데, 그래도? 좁지, 그치?
머리 거의 닿기 직전이고 일단 놀랬던 게, 아니 핸들 진동은 별로 없는데 기어가, 저 그거 봤어요, 대표님?
뭐?
대표님 손이 <laughs> 대표님 손이 계속 떨리는 거예요. 그래서 대표님이 떠시는 건가?
80km까지는 잘 나가네.
80을 못 넘어요. 70에서 80이 거의 좀 max? 얘가 거의 터지기 직전. 다 원래 피해가더라고요.
잘 피해줘. 알아서 피해가. 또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눌링 있어.
네. 아까 진짜 놀랬던 게 바람을 세게 불었더니 훅 이러는 거예요. 와, 기절할 뻔했잖아, 순간.
오이씨, 오이씨.
무슨 일이죠? 자, 그러면 문 잠갔나? 이거 안 잠가도 되겠죠?
집어갈 것도 없어, 지금.
됐어, 오케이.